리이빈입니다. 오늘은 어 좀비 고등학교인데, 아 들어왔네 드디어. 얘 들어오면 시작한다고 얘기할, 얘기하려 했는데 괜찮네요. 스테이지 전부 돌 거야. 오늘 스테이지 전부 도는 걸로 목적할 거고, 목적할 거고요. 모든 거를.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많잖아요. 이걸 전부 다 할 겁니다. 나보고 메디카라는 소리야? 무슨 윤윤이 뭐야? 네, 암튼 시작할게요. 어제 학교에서 다 얘기했어요. 촬영 좀 도와달라고. 주말이니까. 돌, 최고의 돌진 유저를 보여주죠. <laughs> 손이 막 떨리, 떨리는데 공격 스킬에 손 안 대고 패턴은 거의 비슷하게 가요. 약간의 렉이 있었지만 에이씨, 그래서 좀 잡고 가자. 노멀 모드 어떻게 했냐. 노멀은 이거 체어 두 대 때려야 되는데 눈 없는 좀비가 <laughs> 자, 일 분 오십육 초 걸렸고요. 죽는데. 아니, 다음 이거. 이거면은 이걸로 해야죠. 제가 본벌을 진짜 못해요. 어제 보셨죠? 점령전. 제 목소리 안 들리시나요? 혹시 모르니까 좀 소리 좀 줄일게요. 진격 울려. 크리티컬 장난 아니고요. 백태가 이럴 때 좋아요. 한 명이 어글 끌면은 그럼 좋아요.
아, 백, 대시, 대시를 썼는데 무쓸모야. 일단 돌진해! 음. 일단 백태 스킬 못 쓰면은 전 그냥 돌진합니다. 아! 걸렸어. 반응 좀만 더 빨랐으면 좋았는데. 자, 이제 <laughs> 일 분 오십 초 정도 걸렸나요? 렉. 얘는 제 상황 몰라요. 그냥 거짓말 쳐도 돼요. 뭔 죽지 말거리야. 죽었으면서 그냥. 얘 하면 난 낮춰야지. 메파소금이라고 아세요? 메파소금. 굉장히 좋은 조합인데 medic, fireman, sword, 보-, bomber. 뭐 커플 연관성은 없지만 이게 굉장히 좋아요. 잠에서 깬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지금 눈이 눈탱이 밤탱이가 됐는데, 아, 좀 졸려가지고 좀 잘 못 봐요. 아, 치어하지 그냥. 약간 멈추는 건 제가 방향 전환, 방향 조절 잘 못해가지고. 이거 왜 안 먹히냐? 씨. 얘 굉장히 잘하긴 하는데 일단 이 스테이지를 잘해야 돼요. 이게 대략 한 일 분일 거예요. 그러면 지금 한 삼십 초인가? 씨, 못하네 그냥. 저 첫 영상 기억나시죠? 다음 히어로즈 이겁니다. 남자 대 남자로 가야지 그냥. 하... 아, 근데 다음, 다음 게 문제인데 나는. 이 스테이지랑 삼 스테이지가 진짜 저한테 문제예요. 아, backstep 써볼 거야. 한 번씩 더 돌아갈 거니까 어차피. 아, 맞다. 히어로즈는 메딕 필요 없지. 전부 다 메딕이니까 그냥.
<laughs> 헛방 날리는 거 싫어. 진격의 좀비가 진격의 좀비가 그만큼 쉽다는 얘기겠죠? 이게 전부 다 메딕 권한을 줬다는 게 진격 히어로즈가 굉장히 어렵다는 소리일 텐데. 뭐야? <laughs> 아, 다음 게 문제인데. 이게 파이어맨은 일단 이게 타는 게 좋아가지고 아처로 가야지. 공격 히트를 아 파맨이 파맨이랑 아처 공격력이 꽤, 그냥 낮아가지고 야 뭐 야 조정을 해야 돼요. 그냥 이거 맞추고 싶은 경향도 있고 좀 그러다 보니까 얘 스킵 안 해. 스킵은 내가 안 했구나. 미리 누르고 있죠. 얘 조종은 그나마 해요. 아, 좀비 주사기. 야, 피해! 팅커벨. 건강히. 선운 하나 비켜. 좀비 주사기님이 죽었네. 얌마! 팅커벨 신경 쓰이네. 아, 이 스테이지가 또 문제네. 팅커벨 미리미리 정리해야 되는데. 야! 얌마! 공격을 피하라고. 그냥 맞아, 그냥. 이렇게 버티는 게 제일 편해. 이 가운데로 좀비 잘 안 온다는 가설을 치면은 이럴 때는 불편하네. 어떻게든 버티긴 버텼는데 다음 게 어. 이건 뭐 번갈아 가면서 하는 그런 패, 그런 게 없어요, 이거. 어차피 저희 둘밖에 없기 때문에.
저 생쥐 또 소환했네. 아, 팅커벨 공격 피하라고! 이거 뭐 넬름 좀비도 아니고 진짜. 뭔 강한 독성을 품고 있어. 옆으로 피했다가 이제 죽죠 그냥. 이제 우리가 죽죠! 아! <laughs> 아직 두 스테이지 더 남았고 나머지 일곱 스테이지 한 번 더, 한 번씩 더 할 거니까. 와이파이 상태 별로 안 좋네요. 아, 좀비가 렉이 좀 심한 게임이긴 해가지고. 난 이번엔 파이어. 이제 렉 걸리는 거 이제 좀 풀렸다. 아, 위기 탈출 스킬 한번 써보자. 많이 쓰긴 했는데. 다음에 위기, 다음에 위기일발 써봐야지. 위기 탈출 다음에. 파맨이랑 어떤 언터처블이 낫고 히트랑 bomber가 좋으니까 쟨 bomber 할 테니까 히트 하는 게 나아요. 쟤는. 미안. 푸샤 때려 그냥. 저 함정 카드는 처음 이거 나올 때 굉장히 재밌겠다 했는데 트롤이다. 나 살려주고 가네. 야! 야! 나 트롤이야. 너 트롤이야, 엄마. 저 bomber 못하니까 언터처블 할게요. 역시 나이트. 히트는 bomber가 낫고 언터처블 맡은 사람은 파맨이 나, 나아요. 왜냐면 이게 어 그냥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위길발 지금 쓰지마! 좀비도 전염되지. 역시 bomber. 아니네, 싱어송라이터네. 야, 좀만 더 뒤로 빠져. 너 죽어. 하긴 뭐 싱어송라이터 뭐 그냥 죽이니까. 언터처블도 좋아요. 무적이에요 그냥. 좀비 피하기 게임이나 해야지.
언터처블 꽤나 잘하죠? <laughs> 계속해. 나 에너지 없어. 에너지 없다고! 네, 일단 첫 번째 한 줄은 클리어했고, 어, 클리어 못했고요. 얘 나가네? 아니네. 내가 못 봤던 거구나. 다시 처음부터 하죠. 관전 풀어. 이번엔 메딕 넣어서 할게요. 아, 참. 미치겠네. 미쉬어버리겠네, 그냥. 여기 왔어. 제가 엠제이 스킨 끼더니 다시 안 벗어야지. 공격력은 낮지만 그래도 버틸만 해요. 파맨 할 걸 그랬나? 아니, 파맨이래. 체어할 걸 그랬나? 아, 졸려. 눈탱이 밤탱이 때문에 지금 졸려 미쳐버리겠어요. 한 칸 뒤로 빠지고. 같은 스턴 거는 것끼리. 광기한테 죽는 건 아니지? 설마. 야, 길다리 지금 얼굴지 마. 돌진한! 아씨. <laughs> 사십삼 렙인데 나보다 못하는 것 같아. 이거 거의 트롤인데? 얘 트롤, 너 troller지? 너 메딕해. 메딕하라고! 주 멤버 안, 안 쓰고 합니다. 아, 비 오는데. 아, 덥고 비 오는데. 창문 못 열어요. <laughs> 소리, 빗소리가 아주 찰지게 나가지고.
씨. 나, 마무리는 내가 하지. 아씨. 아, 이제 패턴 파악했다. 여기서 이제 좀비 두 마리 나오죠. 얘, 아닌가? 여기네. 세 마리. 아, 렉 걸려! 제가 원래 이거 에피소드 투를 진짜 안 해요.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. 스테이지가 많고 렉 걸릴 만한 이유가 또 있어가지고. 돌진한다! <laughs> 미안이래 이러놓고. 이거. 그럼 이거. 아, 어제 핸드크림 만들어가지고 핸드크림을 발로, 발로 촬영하고 있거든요. 미끌거려서 못하겠어요. 얘 내 상황 모르고 제, 제가 뭐라고 하는지도 몰라요. 통할 수 있는 방법 없냐 하니까 안 알려준다고. 뭔 알려줘, 뭔 안 알려준. <laughs> 웃는 소리 이상하죠? <laughs> 이런 웃음도 낼 수 있어요. 야, 너 먼저 골라. 얘 잠수냐? 아, 곧 이십 분 넘긴다고. 액션을 줘 그냥. 화살로 맞춰버린다 쓰고.
관전하라고! 나보고 이거 하는 소리잖아. 진격 올려! 황금 배트. 이러고 있으면은 나갈 때 편해요. 이럴 때 돌진 유저는 그냥 위로 가지. 구출은 니가 해라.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서 얘 죽으면 끝나는 거고요. 제발 좀 죽었으면 좋겠네요. 야, 죽어! 저 이게 있어야 편하거든요. 에이, 좌측 상단. 맞나? 야, 안 살리고 있네, 씨. 야! 얌마! 밤엔 필요한데, 씨. 렉! 어그로 끌렸던 넬름까지 가고요. 덩치는 이부터 나오니까 신경 안 쓰는데. 넬름 죽였냐? 남선이랑 같이 했던 너에게 닿기를 하지 마라. 어썸피스 영상 많이 봤어요. 이거 어떤 스킬인지 알아요. 폭주다! 얘 항상 놀린단 말이에요. 학교에서 <laughs> 더럽게 놀리고 진짜. 알람만 더럽게 많네, 씨. 배틀 상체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좀 그런데. 아니, 날 좀 구출하라고! 돌진하면 돼요. 삶은 대결!
<laughs> 방금 제가 뭐라 했는지 들으셨어요? 댓글로 한번 맞춰보세요. 제가 뭐라 했는지. 죽었구나. 에휴. 양해 못해. 관전. 야, 관전해라. 오늘 이 재수없는 영상 그만하고요. 어, 좀, 얘, 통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히 계세요.